자유한국당 제2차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컨셉 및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오는 7월 3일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을 위한 제2차 전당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당대회 선거 과정에는 혁신적으로 전면적인 모바일 투표를 도입했고 변화와 혁신을 이끌 청년 선거인단을 5천여 명 모집했습니다. 전당대회 당일은 정당 사상 최초로 체육관 전당대회를 벗어나 국민과 삶의 현장에서 봉사하고 기부하는 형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모바일 투표와 통합명부제를 통한 시 군구별 투표를 전당대회 하루 전에 모두 종료하고 전당대회에서는 투표 결과와 또 발표, 대표 및 최고위원 지명을 하게 됩니다. 자유한국당은 제2차 전당대회를 다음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7월 3일 전당대회 당일 당대표 및 최고위원 후보자들은 민생, 삶의 현장에서 오전부터 봉사활동을 실시한 후 현장에서 국민들과 함께 온라인 생중계되는 개표 결과를 지켜보게 될 예정입니다. 개표 결과 발표는 헌정기념관 대강당에서 정우택 당대표 및 권한대행, 비대위원, 안상수 전당대회 의장 직무대행, 이인제 선거관리위원장 등 주요 당직자들과 당 소속 국회의원 및 당협위원장, 각 캠프 관계자들이 참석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당선자는 삶의 현장에서 당선 소감과 대국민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 것이며 이후 서울로 상경하여 약속된 언론 방송과의 기자회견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봉사 현장과 개표 결과 발표장은 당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등 온라인을 통해 이원 생중계하게 됩니다. 당 지도부는 이렇게 전략한 전당대회 행사비용 3억 원을 전당대회 당일부터 순차적으로 도움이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기부해 나가고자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봉사와 기부가 있는 국민을 위한 전당대회를 시작으로 기존의 고정관념과 간섭에서 벗어나 진정 국민을 생각하는 정당으로 거듭날 것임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2017년 6월 19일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준비위원장 염동열. 이상입니다.